Welcome back to my clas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도전 직독직해 25강 되겠습니다. 저는 허준석, 영어 이름은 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한번 문장 읽어보고요. 오늘도 스피디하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In the situation of car buying, the salesperson offers a lowball price that is significantly less than that of the competition. 이렇게 되어 있네요. 한번 의미 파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좀 배울 게 조금 나오네요. 그죠? 매일 이렇게 조금씩 알아가는 것도 참 큰 재미죠. 자, 일단 여기서 끊어야겠죠. 그죠? In the situation. Situation 뜻이 뭐예요? 상황이죠. 상황. 그럼 in 있는 걸 봐서 아, 상황 속에서는 이런 뜻이 될 것 같아요. In the situation. 어떤 상황입니까? Of 연결해 있죠. 그죠? Car buying. 차를 사는 거예요. 차 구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혹은 buying a car. 뭐 이렇게 나타내도 관계는 없죠. Car buying. 차를 구매하는 상황에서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거는 이렇게 써도 될 것 같아요. In, 에이, 자꾸 나와. In case of 다음에 어떤 거. 보통 명사로 많이 나타내죠. In case of 뭐뭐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있습니다. 경우에는. 오케이. 글씨가 갈수록 이제 악필이 돼가고 있습니다. 천재가 돼가는 거죠. 차를 구매하는 경우에는 돼 있고 새로운 문장 시작되죠. 그죠? Salesperson, 판매원은 offers, 제공합니다. 뒤에 뭐 해야 돼요? 을을 와야 되죠? 을을 와야 됩니다. 이 목적어 앞으로 이게 동그라미 나타낼게요. O입니다. O, object. 을을 lowball price, 가격을 제시합니다. Lowball price 뭔지 알아요? 몰라요. 저는 알까요? 저도 몰라요. 똑같아요. 우리 모두 몰라요. 자, 그러니까 뒤에 lowball price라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더 해주는 거예요. That is 돼 있죠, 그죠? 어? 동사고 원래 이건 주어 자리가 돼야 되는데 뭐야? 여기 이제 보통 뭐야? 관계대명사라고 그러죠. 앞에 나온 얘를 받아주는 거예요. 얘를 받아주는 겁니다. 이 lowball price라는 것은 이렇게 되는 거죠. 앞에 나온 거. 반복을 막기 위해서 관계대명사 쓴 거예요. 원래 두 문장이었는데 합쳐지면서 뒤 문장에 있던 lowball price 없어지면서 이렇게 관계대명사 that 쓴 거예요. Lowball price라는 것은 뭐이다? 뭐이다? 여러분들 딱 significantly 좀 어렵죠, 단어. 그냥 상당이에요. 상당히. 그러면 요 단어 하나 더. Significant. 요거는 형용사 형태입니다. 상당한. 상당한 뜻입니다. 상당한 이란 뜻을 갖고 있죠. 오케이. 그리고 significance.
중요성이라는 뜻이요. 중요함. Importance 대신 많이 씁니다. 쌤, 이런 것까지 다 알아야 돼요? 네. 저 알아야 될 거 아니면 잘 판서 안 해줍니다. 이해됐죠? 그죠? 좋아요. 자, 다시 올라왔어요. 상당히 less than 돼 있죠. 그죠? 우리 비교급 할 때 배웠을지 모르겠는데 뭐뭐보다 덜한 이런 뜻입니다. 덜하다. 여기서 그냥 is도 있으니까 상당히 덜하다. 뭐보다? 얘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얘네들보다 덜하대요. 즉 낮다 이 말입니다. 덜하다. 낮다. 덜하다. 낮다. 그러니까 여기선 가격이 낮다란 말입니다. 뭐보다? That of the competition 이렇게 되죠. 그죠? That 그것보다, 이땐 그것입니다. 왜? 그래요. 연결해 볼 수 있죠. 그것이 뭔데? 됐을 때 아, 이거의 that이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that은 앞에 나온 거를 막아주는 겁니다. 아, 막아준댄다. 반복을 안 하려고 쓰는 거예요. 원래 price입니다. 가격입니다. 가격입니다. Competition은 이제 경쟁이거든요. 여기서는 이제 경쟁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경쟁사 이렇게 됐죠. 그죠? 원래 competition 경쟁이란 뜻도 갖고 있어요. 갈수록 이제 글씨가 아, 경쟁. 여기서는 경쟁사, 경쟁사의 가격보다 낮은 이렇게 되는 거죠. 상당히 낮다라는 겁니다. Lower price라는 게. 아, 그런 걸 제시를 해주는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좋습니다. 지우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필기는 그때그때. In this situation, 경우에는요. 차를 구매하는 경우에 판매원은 lower price라는 걸 제공해 주는데 그 가격이라는 것은 심대히 상당히 낮아요. 뭐보다? That 가격이죠. 그죠? 여기서는 price. 경쟁사의 가격보다 상당히 더 낮더라 이렇게 됩니다. 요게 significantly가 있으니까 그냥 낮은 것도 아니고 상당히 낮다는 겁니다. 아, 괜찮은데 이 정보가 있으면 앞으로 저도 차를 살 때 lower price를 좀 받도록 노력해 봐야 될 텐데 아직 제가 타는 차는 아직 거의 뭐 새 것입니다. 13만 정도 주행했는데요. 저는 20만까지 다 타고 그 다음에 이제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나왔던 거 단어는 하나도 빠짐없이 여러분들 다 알아야 되는 거거든요. 꼭 파악을 다 하시고 정리하시고 저처럼 독해를 해보시고 마무리하기 바랍니다. Bye everyone.